사월까지 기회드린다. 집주인들, 응, 안팔아. 서울 강남구 개포동의 대표적 재건축 단지인 개포주공 일 단지. 이 아파트 전용 면적 사십이는 작년 말까지 최고 실거래 가격이 십삼억 오천만 원이었다. 하지만 올 들어 매물, 호가, 부르는 값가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뛰면서 한 달 새 무려 일억 삼천만 원 치솟았다. 이유는 매물이 완전히 실종된 탓이다. 개포동 에이치공인중개사사무소 관계자는 일 단지를 통틀어 주택형별로 매물이 한 건에서 두 건밖에 없는데 사겠다는 구매자는 줄을 서 있어 말 그대로 부르는 게 값이다고 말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대책에도 불구하고 서울 강남 중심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무서울 만큼 오르고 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올 일월 일일 기준 서울 강남구 아파트값이 일주일 만에 영 점 구팔 퍼센트 급등했다. 이는 이천십이 년 오월 집계를 시작한 이후 일주일 단위 상승률로는 역대 최대다. 작년 팔월 이후 다, 다 주택자와 재건축 단지 규제로 집값 잡기에 나선 정부와 버티기에 나선 집주인 간 기싸움이 집주인 완승으로 끝나고 있다는 분석이다. 정부 사월까지 기회드린다. 집주인 응, 안팔아. 내년 사월까지 시간을 들였으니 자기가 사는 집이 아닌 집들은 좀 파는 것이 좋겠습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난해 팔십이 부동산 대책 발표 직후 이번 대책으로 집이 많은 사람들은 불편해질 것이라고 말했다. 국토부는 올 사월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증가가 시행되면 이를 피하기 위해 매물이 나오면서 집값이 안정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하지만 이런 예측은 국토부의 착각이었던 것으로 점차 드러나고 있다. 통상 집을 팔려면 부동산 중개업소에 매물을 내놓고 매매계약을 체결한 후 잔금을 치러야 한다. 이 과정에 평균 이에서 삼 개월 걸린다.
결국 올 사월 이전에 집을 팔기 위해서는 지금쯤 이미 매물을 내놓았어야 한다. 하지만 집값 상승의 근원지인 서울 강남 중심으로 다주택자들이 집을 내놓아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다. 개포동 A공인중개사사무소 관계자는 양도세 증가 이전에 집을 팔까 고민하던 다주택자들이 최근 마음을 바꾸고 있다며 지금처럼 세금보다 집값이 훨씬 빠르게 오르는 상황에서 왜 팔겠느냐고 반문했다. 송파구 잠실동 주공오 단지 역시 매물 품귀로 새해 들어 오천만 원 정도 가격이 뛰었다. 제이공인중개사사무소 관계자는 삼천구백삼십 가구 단지 전체에서 나온 매물이 세 건에서 네 건밖에 없다며 매수자가 사고 싶다고 말하면 매도자가 그 자리에서 이천만에서 삼천만 원씩 올려버리는 일도 적지 않아 난감하다고 했다. 마음이 급해진 것은 집주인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자들이다. 예상 외로 매물이 나오지 않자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는 생각에 가격을 올리더라도 매매에 나서는 상황이다. 매수 희망자가 많아 매도자들이 부르는 가격에 계약이 체결되는 매도자 우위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것이다. 규제가 양극화 부채질, 매물 품귀 이어질 것. 팔십이 대책은 서울 강남 재건축 아파트의 투기 수요를 걷어내고 집값 과열을 막아 실수요자를 보호한다는 취지로 발표됐다. 하지만 오 개월여가 지난 현재 기대와는 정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서울 강남 등 소위 인기 지역에서는 매물 실종으로 가격이 급등하고 반대로 서민 주택이 많은 수도권 외곽과 지방에서는 집값이 하락하는 양극화가 두드러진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 대비 십이월 아파트값은 서울이 일 점 오이 퍼센트 오른 반면 지방 여덟 개 도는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했다.
새해 첫 주에도 강남구 영 점 구팔 퍼센트 괄호 닫고 송파구 영 점 팔오 퍼센트를 중심으로 서울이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반면 경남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를 비롯해 지방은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다. 수도권도 경기 과천 영 점 이일 퍼센트 괄호 닫고 분당 영 점 일팔 퍼센트 등 강남 인접 지역은 올랐지만 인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괄호 닫고 남양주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괄호 닫고 시흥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등은 약세다. 정부의 다주택자 규제가 오히려 양극화를 부추긴 셈이다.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서울은 공급이 부족하고 수도권 외곽과 지방은 물량이 넘친다면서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입지가 떨어지는 비인기 지역 주택을 처분하고 똘똘한 한 채만 보유하려고 하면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것이라고 했다. 문제는 앞으로 양극화가 더 심화될 우려가 크다는 것. 아직도 집을 내놓지 않은 다주택자들은 장기 보유를 결심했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양도세 중과가 실행되는 올 사월 이후에는 매물이 더 줄어 매도자 우위 시장이 지속될 수 있다. 박원갑 국민은행 부동산 전문위원은 정부가 보유세를 올린다면 양도세 중과보다 더 큰 타격이 될 수 있다며 마땅한 소득이 없는 은퇴자나 고령자들부터 매물이 나올 수 있지만 그때까지는 매물 붕괴 현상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